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최근 보이스피싱과 관련하여 많은 부분들이 바뀌고 있는데요. 보이스피싱 범죄 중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많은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ATM 기기에서의 입출금 한도가 축소될 뿐 아니라 ATM에서 카드나 통장을 쓰지 않고 계좌번호만 입력해서 현금을 입금하는 현금 입금 한도가 1회당 100만원에서 50만원으로 줄어들게 되고, 본인의 카드나 통장 없이 입금 보낸 자금을 현금으로 출금하는 것 또한 1일에 300만원 한도로 제한하게 됩니다. 이렇게 국민들에게 불편함을 줄 것이 아니라 보이스피싱범에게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법을 개정하고 매스컴을 통해 대대적으로 홍보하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자, 그럼 오늘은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한 정부 대응 방안으로 올해부터는 추가로 새롭게 시행되는 제도가 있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19개 시중은행과 23개 증권사, 7개 제2금융권에 있는 본인 명의로 개설된 은행 계좌를 한 번에 모두 지급정지 가능하도록 변경됩니다. 지금까지 보이스피싱 피해가 발생하거나 피해가 우려될 경우 각각의 은행사에 전화를 걸어 지급정지를 신청해야 했지만, 앞으로 본인 명의의 모든 계좌를 비대면 채널을 통해 한 번에 정지할 수 있게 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지급정지 방법은 계좌통합관리 서비스인 어카운트 인포 또는 금융소비자 포털 파인에 접속을 해서 내가 보유한 모든 계좌를 정지할 수 있는데요. 어카운트 인포에 접속하면 좌측 상단에 내 계좌 지급정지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처리 결과 조회 및 지급정지 계좌 조회까지 한 번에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지급정지란 무엇일까요? 피해자가 전자금융사기범에 속아 돈을 송금한 경우 사기범들이 자금을 인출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송금한 은행에 돈을 찾을 수 없게 요청하는 제도인데요. 일괄 지급정지 대상 계좌는 만 19세 이상 성인 중 본인 명의로 개설된 은행사, 제2금융권, 증권사 계좌를 대상으로 본인이 직접 지급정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급정지 이용 시간은 연중무휴 매일 00시 30분부터 23시까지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서 정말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지급정지는 간편하게 계좌통합관리 서비스를 통해 한 번에 신청할 수 있지만, 한 번 지급정지를 하게 되면 지급정지 해제는 각각의 영업점에 직접 방문해서 본인 확인 절차 등을 거쳐 해제할 수 있으며, 온라인을 통한 지급정지 해제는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차후에는 하나의 영업점을 방문해서 전체 계좌에 걸려있는 지급정지를 해제할 수 있도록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